드디어 프리미어 리그가 돌아왔습니다. 경기장을 가득 메운 관중들의 함성, 갓 잘라낸 잔디 냄새, 어, 경기 시작을 앞둔 긴장감, 이 짜릿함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릅니다. 이번 주말에도 어김없이 전국 각지에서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명승부가 펼쳐질 예정입니다. 매주 저희가 이번 주 경기를 분석하고 과연 어떤 팀이 승리의 기쁨을 맛볼지 예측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에미레이츠 스타디움부터 세인트 제임스 파크, 에티하드 스타디움까지 흥미진진한 드라마가 펼쳐집니다. 아스널은 과연 기세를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? 탄탄대로를 달리고 있는 아스톤 빌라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? 그리고 치열하기로 유명한 노스웨스트 더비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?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. 먼저 북런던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스널이 홈에서 브라이튼을 맞이합니다. 홈 팬들의 열렬한 응원을 등에 업은 아스널이 투혼을 발휘하는 브라이튼을 상대로 이 대 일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한편 지테크 커뮤니티 스타디움에서는 브렌트포드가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사우샘프턴을 상대로 홈 연승에 도전합니다. 브렌트포드의 이 대 영 승리를 예상해봅니다. 남쪽 해안으로 내려가 볼까요? 에버튼이 구디슨 파크에서 본머스를 맞이합니다. 양팀 모두 승점이 절실한 만큼 치열한 공방전이 예상됩니다. 에버튼이 근소한 차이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둘 것으로 보입니다. 마지막으로 승격팀 입스위치가 풀럼을 상대로 험난한 경기를 펼칠 포트만 로드로 가보겠습니다. 양팀 모두 승점 삼 점을 노리고 있어 경기는 끝까지 결과를 예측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치열한 접전 끝에 일 대 일 무승부를 예측합니다. 이제 미들랜드로 가보겠습니다. 레스터시티가 무서운 기세의 아스톤 빌라를 상대합니다. 매서운 공격력을 자랑하는 빌라가 레스터시티의 불안한 수비진을 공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우나이 에메리 감독이 이끄는 빌라의 이 대 일 승리를 예상해봅니다. 북쪽으로 올라가 볼까요? 노팅엄 포레스트가 탄탄한 수비를 자랑하는 울버햄튼을 홈으로 불러들입니다. 포레스트는 울버햄튼의 철벽 수비를 뚫기 위해 최고의 공격력을 선보여야 할 것입니다. 팽팽한 접전 끝에 울버햄튼이 일 대 영 신승을 거둘 것으로 예상됩니다. 다음 경기는 런던 스타디움에서 펼쳐집니다. 웨스트햄 유나이티드가 디펜딩 챔피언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합니다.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맨체스터 시티가 웨스트햄을 상대로 막강한 화력을 뽐낼 것으로 예상됩니다. 맨체스터 시티의 삼 대 일 완승을 예상해 봅니다.
이번 주말에도 스탬포드 브릿지에서 펼쳐지는 빅매치를 빼놓을 수 없겠죠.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의 지휘 아래 새롭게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첼시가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승점 삼 점 사냥에 나섭니다. 첼시가 노련한 경기 운영을 바탕으로 이 대 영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됩니다. 세인트 제임스 파크에서 펼쳐지는 뉴카슬 유나이티드와 토트넘 홋스퍼의 경기는 그야말로 열광의 도가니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양 팀 모두 공격력과 수비력을 갖춘 팀인 만큼 흥미진진한 전술 대결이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. 치열한 접전 끝에 이 대 이 무승부를 예상해봅니다. 마지막으로 이번 주 최고의 빅매치 노스웨스트 더비입니다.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리버풀이 꿈의 극장 올드 트래포드에서 다시 한번 맞붙습니다. 자존심을 건 한판 승부인 만큼 양팀 모두 사력을 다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특히 큰 경기 경험이 풍부한 리버풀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이 대 일 신승을 거두며 승점 삼 점을 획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번 주말 펼쳐질 흥미진진한 프리미어 리그 경기들을 예측해봤습니다. 물론 축구의 묘미는 예측 불가능성에 있죠. 매 경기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고 바로 그 점이 우리가 축구에 열광하는 이유입니다. 여러분이 예상하는 이번 주 경기 결과는 무엇인가요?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 주세요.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더 많은 축구 콘텐츠를 즐겨보세요.